최근 개원한 메이린의원 송도점의 홍준희 원장에 따르면 이땡비티를 이용한 시술이 병원의 시그니처 시술로 입소문이 나고 있다고 합니다. 이땡비티는 통증과 다운타임을 최소화한 것은 물론 여드름 흉터, 홍조, 색소 침착, 모공 개선, 리프팅까지 다양한 피부 문제를 동시에 해결할 수 있는 다목적 레이저 장비로 자리매김하고 있습니다. 4가지 모드를 통해 개인별 맞춤 치료가 가능하며 시술 시간은 15에서 20분으로 짧아 바쁜 직장인이나 통증에 민감한 환자들의 호응이 좋다고 합니다. 홍 원장은 이땡비티는 시술 직후부터 피부톤 개선과 붉은기 완화 효과를 체감할 수 있으며 회복 기간 없이 바로 메이크업이 가능한 것이 큰 장점이라고 설명했습니다. 이땡비티는 민감성 피부부터 지성 피부까지 다양한 피부 타입에 적용 가능하며 최근에는 깨끗한 피부를 원하는 남성 환자들도 증가하는 추세라고 합니다. 결혼을 앞둔 예비 신부나 중요한 일정을 앞둔 직장인들 사이에서 특히 인기가 높으며 권장 시술 주기는 2주 간격으로 3회 정도입니다. 통증과 부작용 부담 없이 종합적인 피부 개선이 가능한 이땡비티는 미용 의료 시장에서 그 영역을 넓혀갈 것으로 기대됩니다. 자세한 내용은 더보기의 기사 링크를 확인해주세요.